안녕하세요. 상담 안 하는 상담사, 음, 아니지, 친구 없는 상안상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은 혹시 지금 손에 쥐고 계시는 핸드폰으로 몇 명과 연락을 하고 계신가요? 그리고 그 핸드폰에 활성화가 되어 있는 친구의 카톡방, 그리고 친구들 무리의 카톡방은 몇 개가 있으신가요? 한 오 초? 오 초 정도만 그 내 핸드폰에 활성화되어 있는 카톡방이 몇 개인지, 내가 쉽게 연락할 수 있는 친구들이 몇 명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. 여러분은 이제 이 친구들과 일 대일로 봐도 어색하지 않다, 이렇게 생각이 바로 드는 친구는 과연 몇 명이 있으실까요? 이번 주제는 이런 인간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우, 날씨가 많이 춥네요. 일단 자리를 옮겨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시죠. 가실까요? 어우, 뭐 딱히 있을 곳이 없네요. 그냥 가까운 곳에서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얼마 전에 진짜로 오랜만에 연락이 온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. 제가 그 친구랑 언제 연락을 했나 한번 보니까 마지막 연락이 이 년 반 전에 했던 연락이더라고요. 이 친구가 저한테 이제 뭐 잘 지내? 이렇게 연락을 보내는데, 저는 그 카톡을 딱 보자마자 무슨 의도로 연락을 했을지가 바로 감이 오더라고요. 제 나이 또래 지인들에게 오랜만에 연락이 왔다? 하면은 딱 하나밖에 없는데, 거의 뭐 청첩장을 주고 싶다 이런 연락 말고는 오랜만에 연락이 잘 오지 않아요. 그래서 딱, 아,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. 처음에 이 카톡을 받았을 때, 아, 진짜 가기가 싫더라고요. 물론 같이 뭐 추억도 쌓고 뭐 재밌게 놀았었는데 뭔가 좀 괘씸하잖아요. 뭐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정도라도 연락이나 주거나 그러지 하는 뭐 그런 생각이 좀 가장 먼저 들었었던 것 같아요. 아, 근데 결론적으로 저는 그 친구 그냥 만나고 왔습니다. 뭐 왜 만났냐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결정적인 거는 제가 이 친구랑 좀 같이 알고 있는 그 무-, 친구 무리들의 결혼식을 이미 한번 갔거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잖아요. 가장 최근 연락이 이 년, 이 년 반 전이라고. 그때 목적도 그 무리의 다른 친구가 결혼을 해서 청첩장을 주고 싶다 이렇게 약속을 잡았을 때 만났었던 거였어요. 그래서 실제로 그때는 이제 다른 친구의 결혼식에 가서 축의금도 내고 축하도 해주고 왔었죠. 제가 이미 그렇게 다른 친구들도 만났기 때문에 이번에 연락 온 그 친구도, 아, 내가 저번에도 축의금 냈었으니까 이번에도 축의금을 내러 가야 나도 뭔가 회수를 할 수 있고 나도 뭔가 나중에 아쉽지 않게 뭔가 도움이 필요할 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으로 나갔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 생각의 흐름이 어땠었나 한번 돌아봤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세 가지? 세 가지 정도 흐름으로 나타나더라고요. 오랜만에 뻔히 보이는 연락을 하는 게 너무 괘씸하다. 이게 첫 번째 생각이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, 그래도 내가 축의금을 낸 게 있고 지금까지 투자한 게 있는데 그래도 뭔가 회수하려면은 이런 사사로운 감정을 없애야지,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. 마지막으로 그래도 축의금 이런 걸 떠나서 그래도 한때 추억이 있었는데 만나면 재밌겠지, 이런 식으로 생각이 흘러갔던 것 같아요. 결국 그래서 만나고 오긴 했었는데 음, 아, 진짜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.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저는 사실 이 친구들이랑 되게 어색하거든요. 정확히 말하면은 저 빼고 다른 친구들은 훨씬 더 친해요. 따로 교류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런 친구들인데 저는 약간 공통 분모가 있어서 만나는 느낌? 그게 좀 더 강한 거죠. 그래서 조금 같이 시간을 보내다가 아, 그냥 나 시간도 늦었고 내일 일이 있어서 간다 이러고 나왔는데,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나오자마자 그 불편했던 감정이 싹 내려가고 너무 편해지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집에 혼자 가면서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이 친구들을 일 대일로 만나면 과연 어색하지 않고 즐겁게 잘 보낼 수 있을까? 아, 그건 아닌 것 같다. 그러면 나는 왜 나왔을까? 내가 지금까지 인간관계에 투자한 게 아까워서 나왔구나. 그럼 과연 이게 건강한 인간관계라고 할 수 있을까? 그건 아닌 것 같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집에 갔던 것 같아요. 음, 그렇다면 이 친구들이 진짜 잘못된 친구였던 걸까요? 그건 절대 아니더라고요. 오히려 누구도 잘못한 건 없고, 오히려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이런 가치관이 인간관계를 조금 더 좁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먼저 마음을 열고 그 친구를 어색하게 대하지 않으려고 했었다면은 오히려 더 좋은 친구가 됐었겠죠. 저도 노력을 안 했는데 그냥 이 친구가 청첩장 때문에 연락을 했구나, 이런 거에만 빠져가지고 저도 괜히 기분 나쁘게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반대로 생각하면은 그 친구는 똑같이 어색한데 오랜만에 저한테 용기를 내서 연락한 거 맞잖아요. 애초에 제가 기분 나쁨을 느끼기 싫었다면은 저가 먼저 다가가려는 노력이라도 했었다면은 괜찮았었겠죠. 저도 그렇게 노력을 안 했는데 이 친구가 그냥 청첩장을 주려고 그냥 축의금 받으려고 연락하는구나, 이렇게만 빠져가지고 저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저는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인간관계와 친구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 범위에 대해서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. 인간관계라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생각하는 나만의 기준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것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어떤 분은 아마 저처럼 수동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다가와 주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, 어떤 분들은 먼저 적극적으로 많이 다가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혼자 가운데 껴서 나만 왜 이렇게 노력을 하나 생각하는 분들도 아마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이 두 가지 행동의 공통적인 기준은 바로 기준을 내가 아니라 남에게 잡고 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다가오는 그 사람에게 괜히 그 행동에 의미 부여를 하고 혼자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상처를 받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. 그냥 인간관계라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하는 기준만 잘 잡으면은 이렇게 깊게 생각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노력하는 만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이라면 적당히 손절을 할 줄 알아야 되고, 반대로 나에게 다가온 사람에게 있어서 너무 의미 부여하지 않고 색안경을 끼고 바라볼 필요는 없겠구나, 이렇게만 보면 되는 거죠. 마지막으로 그래서 그 청첩장을 준 친구한테는 어떻게 해보면 좋을까 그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. 저는 일단 축의금도 그냥 기쁜 마음으로 내고 결혼식장도 직접 갈 생각입니다. 다만 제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그 이후에 뭐 제가 이 친구를 초대할지 아니면은 또 부를 일이 있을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여기까지 보셨다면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뭔가 이렇게 좀 묘한 경계선에 걸쳐 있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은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신다면은 음, 정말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은 날씨도 많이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